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밤에 어, 주님과 함께 단잠을 주무셨습니까? 아니면 이런저런 고민으로 걱정하며 밤을 보내셨습니까? 내 마음의 평강을 지키는 것, 내 마음이 편안하고 샬롬을 누릴 때 내 영과 혼과 육은 건강해집니다. 오늘도 내 영의 주인 되신 주님을 모시고 성령님을 모시고 내 혼, 생각을 주님의 말씀 앞에 집중하면 내 육체는 더욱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영과 혼과 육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호흡 되신 주님 앞에 오늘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을 기억하도록 내 생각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에 주시는 말씀이 나의 삶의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또 그 길로 가서 설 수 있도록 용기와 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들이 듣겠나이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어, 마태복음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자, 함께 읽어봅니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몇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에게서 표징을 받았으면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예언자 요나의 표징 받기는 이 세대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낮과 사흘 밤 동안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사흘 낮과 사흘 밤 동안을 땅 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나, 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그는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 끝에서부터 찾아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악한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왔을 때에 그는 쉴 곳을 찾느라고 물 없는 곳을 헤맸으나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내가 나, 나온 집으로 돌아가겠다 하고 돌아와서 보니 그 집은 비어 있고 깔끔히 치워져서 잘 정돈되어 있었다. 그래서 그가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딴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 집에 들어가 거기에 자리 <coughs> 죄송합니다. 잡고 살았다. 그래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비참하게 되었다. 약한 세대도 그렇게 될 것이다. 예수께서 아직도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와 말을 하겠다고 바깥에 서 있었다. 어떤 사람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보십시오. 선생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선생님과 말을 하겠다고 바깥에 서 있습니다. 그 말에 전해준 사람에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가 나의 어머니이며 누가 나의 형제들이냐? 그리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키고 말씀하셨다. 보아라, 나의 어머니와 나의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자, 오늘 어, 세 가지의 이야기를 어, 어, 한 말씀으로 우리가 같이 묵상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형제, 어머니와 형제들이 오면서 누가 나의 형제고 어머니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아버지의 뜻을 따라. However does the will of my Father in heaven is my brother and sister and mother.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Does the will of. 자, 여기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이 사람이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어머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예수님의 어머니가 왔는데, 자, 요 생각을 하고 앞으로 또 다시 넘어갑니다. 자, 이제 그리고 귀신이 다시 돌아왔던 것이 있습니다. 자, 그 장면이 있고요. 오늘은 요나의 표징을 예수님께서 예언합니다. 어, 율법학자들, 어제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막 질문을 했죠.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음, 몇 사람이 예수께 말합니다. 그, 그것은 무슨 질문하냐면 우리는 선생님에게 표징을 보았으면 합니다. Teacher, we wish see a sign from you. Sign. 그 당시에 여러분 많은 어, 종교 지도자들은 하늘의 표징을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인, 어떤 시그널, 어떤 기적 같은 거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정말 당신이 우리를 위하여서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했다면 우리에게 좀 보여달라는 겁니다. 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 논리적으로 쫙 설명해 줬죠. 어제 기억하시죠? 그런 것으로 인해서 더 이상 바리새파 사람들이 말하지 못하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함께 와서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에게 표징을 구합니다. Teacher, we wish to see a sign from you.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지만 예언자 요나의 표징밖에는 이 세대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한다. An evil and adulterous generation seek for a sign, but no sign will be given to it except the sign of the prophet Jonah. 생뚱맞게 예수님께서 어, 악하고 음란한 이 모든 세대에는 이 generation에는 표징을 많이 구하지만 예언자 요나 표징밖에는 이 세대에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이 요나의 표징이 무슨 뜻이 무슨 말일까요? 자, 사십 절 설명합니다. 사흘 낮밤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것 같이 인자가 사흘 낮밤 사흘 사흘 낮 사흘 밤 동안 땅 속에 있을 것이다. For just as Jonah was three days and three nights in the belly of the great sea, so will the Son of Man be three days, be three days and three nights in heart of the earth. 자, 땅의 심장부에 있을 것이다. 음부라는 표현을 어, 어, 여기서는 표현하지 않지만 개역개정에는 음부라고 표현합니다. 음부. 땅의 음부에 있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라는 겁니다. 부활하신다는 것. 죽음에, 죽음 땅 속에 묻혀서 삼 일 동안 있지만 부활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는 것. 이 사인 외에는 너희들한테 가르쳐 줄 게 없다. 무슨 사인? 요나의 표징. 요나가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 자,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배를 타고 가다가 큰 상어에 잡혀먹든지 아니면 악어가, 아, 고래가 사람을 먹지는 못하죠. 그거는, 어, 실제로 고래 중에서도 큰 고래는 사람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큰 향유고래나 이런 것들은 플랑크톤을 먹잖아요. 좌우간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사람을 잡아 먹었다. 그러면 그 잡아먹은 물고기는 어떻게 됩니까? 뱃속에 있으면 다이제스트 되죠. 소화가 되죠. 자, 오늘 어제 여러분 드셨던 음식들 뱃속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까? 아니, 아직도 소화가 안 돼서 좀 있다. 거북하다. 아, 그래도 그 형태는 다 없어졌습니다. 뭐 이렇게 소화액이 들어가고 막 장이 작용하거든요. 그럼 이미 끝난 겁니다. 호흡을 할 수가 없고 모든 것을 어, 이루어낼 수가 없는 그런 뱃속에 들어가면 이미 죽은 몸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는데 삼 일 동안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 어떤 상식적으로나 과학적으로 생각할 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요나가 살아났습니다. 삼 일 만에 물고기가 툭 토해냈는데 무트로 드러났습니다. 이 요나의 삼 일 죽음과 그리고 삼 일 만에 살아난 부활은 인간으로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그렇다면 그와 동일하게 내가 땅속 깊이 음부에서 삼 일 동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겁니다. 이걸 믿으라는 겁니다. 이게 너희들의 사인이라는 겁니다. 요나의 기적을 믿는 사람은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게 됩니다. 주님은 이 세상의 악한 세대에, 음, 음란한 세대에 가르쳐 줄 수 있는 유일한, 어, 사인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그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The men of Nineveh will rise up at the judgment with the generation and condemn it, for they repent. 그들은 회개했다. At the preaching of Jonah. 조나의 설교에 회개했다. Behold, something greater than Jonah is here. 조나보다도 더 큰 사람이 바로 여기에 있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람들의 표현은 심판 때 남방왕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 끝에서 찾아왔기 때문에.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자, 요나보다 큰 이가 요나보다 큰 이가 여기에 있다. Something greater than Jonah is here. 그리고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Something greater than Solomon is here. 여러분, 사람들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이 들까요? 예수, 네가 요나보다 더 크다고? 우리가 경배하는 솔로몬 왕보다 더 크다고? 가슴에 부글부글할 겁니다. 근데 사실 아닙니까? 하나님은 요나를 창조하셨습니다. 솔로몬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들의 모든 것을 아시고 그들의 가야 될 길을 예비해 놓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당연히 요나보다 크죠. 솔로몬보다 크죠. 어떻게 요나의 그 죽음과 부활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큰 사건을 커버할 수 있습니까? 솔로몬의 지혜가 어찌 예수님의 지혜보다 더 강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그 어떤 기적과 더 놀라운 지혜보다도 더 크고 더 놀라운 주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 크신 분이 여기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악한 귀신이 어떤 사람이 나왔을 때 그는 쉴 곳을 찾느라고 물 없는 곳을 헤맸으나 찾지 못하였다. When the unclean spirit has gone out of person, it passed through waterless place, seeking rest, but find none. 물 없는 곳을 헤매면서 쉴 곳을 찾고 있는 악한 귀신들. 이 악한 귀신들의 모습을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여기서 물 없는 곳이다라는 것은 생명이 없는 곳이다. 그 생명은 결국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 생명은 자, 어, 조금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물 없는 곳. 물 없는 곳은 생명입니다. 생명. 광야. 생명 없고 물 없는 그 광야를 헤맸지만 찾지 못했다. 쉴 곳을 찾느라고. 왜 악한 귀신이 물 없는 곳을 갔을까요? 쫓겨났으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어, 돼지떼에게 가라고 물속으로 쿵 빠져서 죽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물 없는 광야로 가서 자기들이 쉴 곳을 찾지만 찾을 곳이 없습니다. 귀신들은 어떻게 사람의 몸에 깃대어서 두려움을 주고 괴로움을 주고 무서움을 주는 그런 존재거든요. 그가 말하기를 내가 나온 집으로 되돌아가야겠다. 되돌아와 보니 내가 온 집이 어딥니까? 귀신이 나갔던, 그래서 그 안에 예수가 들어오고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서 성령 충만하고 기쁨으로 살아야 되는데 돌아보니 그 집은 비어있고 말끔하게 치어 잘 정돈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려와서 그 집에 들어가서 거기에 자리를 잡고 살았다. 그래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비참하게 되었다. 이 악한 세대도 그렇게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귀신을 쫓아내고 파멸시키고 그 없는 곳으로, 물 없는 곳으로 다 몰아서 없애버렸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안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서 그들을 기쁘게 하고 그들을 감사케 해줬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없는 삶을 사니 마음은 깨끗해져 있고 그 안에 모든 것들이 청소되어 있습니다. 그래 자연스럽게 귀신이 들어와서 살아보니까 나만 살기보다는 더 힘있고 악한 일곱을 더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와서 함께 살게 합니다. 그래서 이 악한 세대가 그렇게 될 것입니다. Then it goes and bring with it seven other spirit more evil than itself, and they enter to dwell there. And the last state of the person is worse than the first. So also will be it, will it be with this evil generation. 여기 보십시오. The that person is worse than the first. 첫 번째보다도 더 worse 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귀신이 달려서 막 신음하고 있다가 더 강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를 붙잡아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귀신에 걸린 많은 사람들이 또 자유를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그렇게 나갔다가 또 그 안으로 쑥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솔로몬보다 더 크니, 요나보다 더 크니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악한 것들이 넘나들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께서 아직도 무리에게 계실 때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예수님의 말을 하겠다고 바깥에 왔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들, 여동생, 남동생, 동생들을 쭉 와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예수께 와서 보십시오 선생님, 어머니 형제들이 선생님을 말을 하겠다고 바깥에 서 있습니다. 이 말을 전해준 사람에게 예수님 말합니다. 누가 나의 어머니며 나의 형제, 나의 누나냐, 나의 동생이냐. 예수님의 누나는 없죠. 예수님 첫째니까. 그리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켰다. And stretched out his hand toward his disciples. He said, Here are my mother and my brother. 여기 있는 내 저 제자들이 내 형제요 내 자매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제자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내 제자들, 이 사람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Thus the will of my Father in heaven is my brother, sister, and mother. 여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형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라는 이 분명한 메시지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무엇으로 이야기합니까? 이 disciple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삶이었습니까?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적극적으로 순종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참된 제자들이라는 것은 솔로몬보다도 요나보다도 더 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사흘 만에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요나의 표징보다도 더 큰 능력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사탄의 공격에도 이겨내고 더 이상 어려움을 겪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은 하나님의, 예수님의 어머니요, 예수님의 형제 자매다, 예수님의 가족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말씀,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삶, 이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공격에도 이겨낼 수가 있으며 그 사람은 요나의 기적뿐만 아니라 솔로몬보다도 더 큰 이, 요나보다도 더 큰 이 예수를 신뢰하고 믿는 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요나보다도 더 큰 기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습니까? 솔로몬 같은 지혜를, 더 큰 지혜를 가져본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더 크고 더 위대한 것 찾지 마시고 그거보다도 비교되지 않는 지혜와 생명을 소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문제를 아뢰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과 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이 참된 제자이며 요나의 기적을 믿는 사람이며 예수의 부활을 가슴에 새긴 사람일 것입니다. 솔로몬보다도 더 크시니, 요나보다도 더 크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신 삶을 사는 자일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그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그 모든 일에 주인 되심에 기뻐하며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주 말씀 안에서 승리합시다. 주께서 그 모든 것에 주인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 샬롬!